자, 음, 다 됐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드디어! 야!
자, 먹자.
와, 아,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
맛은 있을라나 모르겠다. 재료가 좀 부족해가지고 두부 좋아한다 그래서 두부 많이 넣었어.
네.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먹어볼까?
어떠세요?
음, 괜찮네. <laughs>
<laughs> 음, 뭐, 괜찮네. 저도 한번 그러면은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데요? 아, 뭐 엄청 뭔가 못하실 것처럼 말씀하시더니 완전 고수셨네.
음, 그래도 내가 자취가 혼자 산 지가 삼십 년이 넘었는데 이 정도도 못하면 안 되지.
삼십 년이 되셨어요?
음.
왠지 음식을 제가 딱 맛보니까 된장이 거의 약간 삼십 년 느낌이에요.
<laughs> 내가 결혼을 안 해가지고 음, 아직 혼자 살고 있잖아.
아, 진짜요? 아이고. 그러면은 혼자 사시게 된 계기가 따로 있어요?
근데 원래 여수 사람이거든.
사투리를 하나도 안 쓰시는데요?
음, 말투에 좀 녹아있긴 하지.
좀 녹아 있어요?
음, 음.
아, 그랬단께.
<laughs> 원래 전라도 사람들이 요리 잘하잖아. 음, 음.
그죠?
그래서 이제 여수 사람인데 대학교를 서울로 올라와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혼자 살게 된 거죠.
분이신데요? 음, 음. 음. 선생님 앞에서 말씀드리기 너무 병아리 같지만 <laughs> 혼자 산 지 일 년 이제 조금 다 돼가거든요.
음. 근데 처음엔 좀 되게 좋지 않아요?
음, 음. 좋긴 한데요. 힘든 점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자유롭고 이런 거는 확실히 좋거든요. 근데 일단 외로운 게 크죠.
이 나이까지 혼자 사는 사람은 잘 안 외로워요. <laughs> 안 외롭다고 하지만 사실은 외롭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속으로는 외롭잖아요.
그지? 안 외로운 척 하는 거지.
하는 거죠.
<laughs> 특히 옛날에는 혼자서 밥 먹는 문화가 별로 많지가 않아서 여자 혼자 식당에 가가지고 밥 시켜 먹으면 조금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고 음 그랬었거든요.
맞아. 응. 응. 아, 진짜요?
장 볼 때도 슈, 이렇게 슈퍼에 가면 조금씩 조금씩 안 팔잖아요.
음.
일 인분.
그쵸. 다 대량으로 팔잖아요.
어, 대략 그래 지금은 그나마 그래도 되게 소량으로 좀 파는 편인데.
음. 확실히 약간 일 인 가구들끼리 공감하는 게 있네요.
그래가지고 음, 음, 음. 음.
그래서 전 이런 문제점이랑 힘든 것 때문에 솔직히 엠지 세대들은 배달을 진짜 많이 시켜 먹거든요.
음. 맞아, 그런 것 같아요.
저도 한 일주일에 두세 번 이상은 무조건 배달을 시켜 먹는데 옛날에 배달 이런 건 없었죠, 아예.
음. 배달은 거의 없고 옛날 배달은 짜장면집, 중국집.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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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토바이로 그냥 어, 부르르.
그런 거 그리고 전화하면 뭐 가끔 치킨, 가끔 치킨 시켜 먹고 짜장면 시켜 먹고.
아, 그때도 있었구나.
어. 우리 대학 때가 짜장면이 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짜장면 천 원은 지금 너무 충격인데요?
음. 그때 하여튼 그랬던 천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김밥값 오른 거에 제일 놀래요.
김밥, 그땐 김밥 얼마였어요?
음. 한 오백 원? 그리고 이제 김밥 천국이 생기고 나서 천 원.
와, 거의 불량식품 가격이네요.
음. 음, 음, 그죠, 그죠. 음.
와, 오백 원. 아, 근데 진짜 물가가 요새 너무 올랐어요.
음, 그죠.
그죠?
어, 진짜 외식하기 너무 너무 무서워요, 진짜.
아, 맞아요.
어.
특히 저는 돈이 없잖아요.
맞아요, 젊은 사람들은.
특히 제가 혼자 살면은 나가는 생활비나 이런 거 너무 많으니까 외식하기가 힘든데, 선생님은 옛날에 혼자 사실 때 뭐 월세나 생활비가 어떻게 드셨어요?
음.
가격이?
내가 맨 첫 집이 반지하였거든요.
<laughs> 네. 네네.
보증금 천에 월 십.
천에? 월, 월 십?
네. 어, 난 근데 그 월십도 너무 아까웠어요.
지금 사실 월세 십만 원이면은 어디서도 못 사잖아요.
그런 집 없잖아요. 어. <laughs>
제가 지금 사는 데가 보증금 오백에 월세 사십오만 원. 것 같아요.
월급 받아가지고 월세 내고 나면 도대체 뭐가 남아요? 음, 진짜 너무 힘들겠다.
너무 너무 힘들어요.
혼자 살면은 세금을 훨씬 많이 내는 느낌이야.
음. 아, 그래요?
음, 혼자 살면 있잖아요.
네. 네.
공제액이 없어. 그래서 세금 공제 받을 때마다 열받는다니까.
약간 억울하고 살짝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laughs> 그것도 또 힘든 게 뭐냐면 보안. 음, 음.
보안 얘기하니까 저도 생각나는 건데, 그 밤에 제가 자고 있었어요. 자고 있는데 거의 그때 한 새벽 세 시 이랬거든요. 밖에서 누가 도어락을 그냥 자연스럽게 열어서 띡띡띡띡 뚜루룩 삐비비, 이게 무슨 상황이지?
도어락을. 음, 음,
내 집 비밀번호를 알고 계속 들어오려는 건가 싶었는데 잘 들어보니까 그분이 술에 취하셔가지고 집 층수를 헷갈리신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우리 집이 자기 집인 줄 알고 와서 계속 자기 집 비밀번호를 누렸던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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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런 경우 있어요. 음, 음, 맞아.
혼자 사니까 너무 무섭더라고요, 진짜.
여자가 혼자 산다는 걸 알면 그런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음.
어, 위험해, 진짜.
위험하긴 해요, 진짜. 근데 옛날에는 그런 서비스 이런 것도 잘 안 돼 있었잖아요. 근데 요새는 그런 서비스가 잘 돼 있지 않을까요, 조금?
요, 요즘에 노인들 고독사, 어, 혼자 살다 이런 것도 되게 문제 됐잖아요.
어, 많으시죠. 음. 그쵸.
그래가지고 안부 전화 이렇게 해주는, 해주는 거.
아, 음, 음.
그래서 전화 안 받으면 어, 무슨 문제 있나 보다.
음.
그리고 찾아와, 찾아와 주고 이런 서비스가 있다고 들었어요.
어, 괜찮다.
어, 그러니까 노인 혼자 살면 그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그 밤길에 막, 뭐, 막 누가 쫓아온다거나 이럴 때 전봇대에 요새 벨 같은 게 막 달려 있더라고요.
음, 음, 맞아, 맞아. 본 것 같아요. 나 그게 뭔가 했어.
음, 보셨죠?
음, 음.
그래서 그거를 누르면은 뭐 바로 어떻게 연락이 돼서 뭔가 출동을 해주신다든지, 그리고 또 안심길 귀가 서비스라고 데려다주는 그런 서비스도 있다고 하고, 요새 그런 서비스들이 좀 더 나오고 있긴 한데 조금 더 많이 정책적으로 나왔으면 하는 바람은 있긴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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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일 인 가구로서.
맞아요.
뭔가 젊은 세대, 기성세대 이렇게 세대를 떠나서 그냥 모두가 좀 안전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으면 좋긴 하죠.
음.
선생님, 그 삼십 년 동안 사셨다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삼십 년 동안 살아오시면서 어떤 생각들을 가지셨는지 궁금하긴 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아직 자취를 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제 미래가 궁금하기도 하고.
내가 그런 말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꼰대 꼰대 같잖아.
아, 왜요? 아, 전혀요.
<laughs> 젊었을 때는 건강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그쵸. 제가 지금 딱 그래요.
그래서 응, 응, 그래서 먹는 것도 좀 대충 먹고 그냥 몸도 그렇게 신경 안 쓰고 막 할 때는 막 달려들어서 해가지고 방전되고 막 이런 스타일로 이렇게 살고 어, 어.
음. 맞아요. 헉! 제가 지금 딱 그래요.
그랬는데 살다 보니까 건강이 최고다라는 생각이 이제 마흔이 넘어가니까 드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옛날에는 저도 밖에 밥 많이 먹고 라면 같은 거 되게 많이 먹고 근데 지금은 되도록이면 집밥 규칙적으로 꼭 먹으려고 되게 애를 써요.
음. 음. 그게 중요하죠, 아무래도.
음, 음, 네, 네. 특히 요즘 젊은 사람들을 보면은 우리 때보다 더 먹는 것에 소홀한 것 같아서 먹는 건 좀 잘 먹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음, 젊었을 때 아니면 할 수 없는 것들 있잖아요.
네. 맞아요. 음. 음. 있죠.
어, 젊었을 때 할 수 있는 건 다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몸이 하는 말에 신경을 써야 해요.
아, 신체적 변화에 조금 귀를 기울일 것.
음, 음, 네. 어, 어, 귀를 기울일 거. 그러니까 내 몸에 뭐가 이- 약간 이상이 오는 것 같다 하면 무시하지 말고 거기에 귀를 기울이면서 살다가 그래야 나이 들어서 좀 편안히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그 두 가지를 생각하면서 살면 젊었을 때 하고 싶은 거 열심히 하고 몸에 귀를 기울이면서 살면은 나는 되게 좋은 인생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네. 오, 어, 근데 굉장히 위로를 받는 것 같아요.
<laughs> 음.
절대 꼰대가 아니세요, 지금.
<laughs> 음, 음.
진짜 혼자라는 게 가끔 서러울 때가 너무 많아요. 근데 오늘은 혼자가 아니에요.
그렇지?
선생님이랑 같이 있고 같이 밥 먹고 이러니까
음. 그래, 오랜만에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다. 음.
진짜 자주 이렇게 먹었으면 좋겠다, 그죠?
그러게. 음. 자, 많이 먹어. 두, 음.
너무 맛있어요, 근데.
감자가, 이거 핵감자인가?
음.
감자가 되게 맛있다.
한 공기 더 먹어도 돼요, 저?
음.
밥 더 있어요?
음.
근데 두 공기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음.